내일은 4월 1일 만우절입니다. 만우절이 한국에만 있는 특별한 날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신가요? 만우절은 16세기 유럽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부활절의 날짜가 매년 달라지는데 당시 통신망이 좋지 않던 유럽에서는 일부러 날짜가 바뀐 사람들이 비웃으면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만우절의 소중한 추억은 있으신가요? 저는 쾌쾌한 장롱 속에 보관한 교복을 다시 꺼내 입어 친구들과 삼삼오오 각기 다른 교복을 뽐낸 기억이 있네요. 이번 만우절에는 새로운 부서에서 근무하게 되었는데요. 모든 게 꿈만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문학소년단처럼요. 문학소년단 3.0 제11화 장국영이 죽었다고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문학소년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맨스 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챈들러입니다.
노니 씨가 장국영이 죽었다고 책을 읽는다고 오프닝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바로 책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떤 책인가요?
네, 장국영이 죽었다고는 2004년에 발간된 책인데요. 한국일보 문학상 수상작이기도 합니다. 장국영의 자살을 모티브로 하여 21세기 초반 젊은이들의 삶의 모습을 다양한 문화적 코드로 그려낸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이 책의 작가는 김경욱 작가로서 71년생인데 영문학 학사인데 석사는 국문학으로 하셨어요. 그리고 현재는 한예종에서 교수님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뵌 적 있나요?
수강편라 보니까 지금 글쓰기 수업 1을 진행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아, 평점 같은 것도 볼 수 있나요?
평점 못 봅니다.
아, 못 봐요.
근데 되게 쉽지 않은 분이라고 들었어요. 호락호락하지 않은 분이라고. 네.
네, 이분의 대표작으로는 이제 TV 드라마로도 방영되었던 개와 늑대의 시간이 있고요. 이상문학상 대상을 수상한 천국의 문, 소년은 늙지 않는다 등이 있습니다.
네.
이걸,
마라.
네, 이 책 과연 읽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읽어 누군가요?
읽어는 로맨스 정입니다.
네, 마라 노니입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읽어야 할 이유입니다.
전체적으로 내용은 뛰어나진 않지만 문장은 뛰어나다.
네.
그래서 이런 문장을 수집하는 문장 수집가라면은 이 책에서 건질 문장이 꽤 있기 때문에 네, 이런 문장을 보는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읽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읽지 말아야 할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저는 책 제목이 장국영이 죽었다고 해서 뭔가 기대가 컸어요. 근데
아, 왜 죽었는지가 나올 것 같았어요?
좀 더 이 장국영이 죽은 사실에 관련한 이야기와 좀 내용이 있을 줄 알았는데 좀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기대가 너무 큰 만큼 실망을 많이 해서 읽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 다음 두 번째 읽어야 할 이유입니다. 저번에 노니 씨가 말씀하신 항상 우리가 어떤 책에서 어떤 의미를 찾아야 했잖아요.
네.
네.
항상 어떤 결론을 얻었어야 됐고 어떤 교훈을 좀 느껴야지 좋은 책이다라고 했었는데 의미를 찾는 데 익숙한 독자들이라면 한번 이런 책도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의미 없이 끝나는 코카콜라 여인 같은 책을 한번 읽어보는 것도 한번 사람이 좀 리프레시가 되니까
네.
네.
네, 이런 것도 좀 책이구나, 이런 문학도 있구나, 좀 다른 세상으로 갈 수 있는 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읽지 말아야 할 두 번째 이유입니다. 공감이 가지 않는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건 방금 로맨스정 씨가 말한 것과 어떻게 보면 같은 거를 이제 다른 관점으로 본 건데요.
네.
이제 책 소개에 21세기 초반 젊은이들의 삶의 모습을 그려냈다고 하는데 저희 다 21세기 초반 살아왔잖아요.
네.
전혀 그게 제가 살아온 것과 공감이 하나도 되지 않았어요.
근데 저희가 이때 초딩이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 <laughs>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 다음 읽어야 할 마지막 이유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버지의 보증을 쓰는 장면이 나오는데 저는 고등학교 졸업 앨범에 저는 그렇게 한마디씩 적는데 그렇게 말했거든요. 보증은 안 서준다. 보증을 쓰면 안 된다는 거를 한번 제대로 알려준 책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읽지 말아야 할 세 번째 이유입니다. 소설이 엄청난 우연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어지지 않는 내용이 좀 산불처럼 이제 몇 가지가 좀 저는 나열된다고 느꼈거든요. 책 내용도 짧은데 이게 뭔 말하는 거지? 이 생각이 너무 강해서 아직 이 책을 읽지 않으셨던 분들에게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장국영 팬이라면 읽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전 장국영 팬이 아니지만 덕질을 하기 이렇게 좋은 소설이 또 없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내가 좋아하는 누군가가 제목에 딱 등장을 한다니.
그렇죠. 예. 그럼 챈들러 씨는 그런 부분에서는 읽어야 된다 생각하지만 다른 부분에서는 <laughs> 네.
네. 제가 장국영 팬이 아니니까. <laughs> 전 장국영 이렇게 생겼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되게 잘생겼더라고요.
네, 잘생겼죠.
아, 저 이번에 영화도 같이 봤죠?
예, 예.
네.
네.
저희가 장국영이 죽었다고 심지어 저는 읽기 전에 이게 단편인 줄 몰랐는데 단편 이렇게 끝날 줄 몰라가지고 아, 이 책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영화를 한 편 봐야겠다.
네, 저도,
여기 나오죠.
네.
아비정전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둘이서 우연히 같이 본 영화, 같은 장소에 있었던 영화 아비정전. 그래서 저희도 다 봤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장국영이 죽었다고 얘기랑 그다음에 아비정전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노니 씨는 이 책 어떻게 읽으셨나요?
먼저 책을 읽기 전에 책 서평을 봤는데요. 책 서평에서 시대를 관통한다고 했는데 아직 2000년대 초반에 저는 소년기의 논의여서 공감이 많이 가지 않았던 책이었습니다. 이 책에서 소통의 방식이 채팅이고 경제적인 이유로 이제 아내와 이혼한 주인공이 선택한 삶이 불필요한 관계로부터의 도피라는 의견에서 조금 공감이 갔어요. 저도 요즘에 막 떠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래서 주변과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인가에 대한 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평생의 고민이잖아요.
네.
좀 그런 고민을 우리한테 던져주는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노니 씨 보니까 생각이 나는 게 이제 2000년대 초반이라서 공감이 안 됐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이청준의 그 당신 대 천국 읽었을 때는
네네.
맞아.
그게 훨씬 더 이전에 쓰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막 시대물이라는 느낌은 안 들었잖아요.
네네.
그냥 이 아내의 이야기라는 게 그냥 공감이 됐던 건데 여기서는 유난히 좀 저희가 시대적인 감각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감을 안 하는 건 시대 차, 네, 공감을 안 하는 건 시대 차이가 아니라 뭔가 작가의 역량 차이가 아닌가.
우리가 느꼈다는 거죠.
어,
역량 차이보다도 저는 소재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애초에 장국영이라는 하나의 컨텐츠, 아이콘은 시대를 탈 수밖에 없잖아요.
네. 아이콘? 네.
그렇죠. 아,
저는 <laughs> 일단 장국영이 누군지 몰랐으니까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그것도 그거고 저는 유독 이렇게 장국영이라는 소재나 아이템을 제외하고서 차치하고서라도 소설 속에 좀 너무나 세속적인 그런 거 우리가 평소에 이용하는 PC방이라
네,
네.
나온다던가 PC통신, 채팅 이런 것들이 나오면 좀 시대를 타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어,
요즘 최근 노래 가사 중에 인싸 이런 거 나오잖아요.
별로.
이거를 10년 뒤에 보면은 진짜 네, 엄청 구릴 거거든요.
유치하다.
네. 전 그게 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네, 네.
차라리 여기서 채팅이 아니라 뭐 편지를 주고받았다.
그러면,
사실
어,
그렇죠.
편지를 주고받은 시대는 이것보다 더 이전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네.
하지만 이질감을 안 느꼈을 것 같은데 채팅을 했다고?
네.
PC방을
맞아요.
음,
갔다고?
PC, 네.
언제적 이야기지?
그렇죠.
뭐 요새도 PC방 가지만 어쨌든 우리가 했던 거를 누군가도 하고 있는구나. 그러면 지금 이 시기는 언제인 거야? 라고 오히려 시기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책 속에 하나의 노이즈가 들어간 느낌이
네, 맞습니다.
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로맨스 정신 어떻게 읽으셨나요?
네, 저는 6학년 때인가 아침 학교 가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는데 뉴스에서 이제 장국영이 호텔에서 투신했다. 이 뉴스를 본 기억이 있거든요.
어,
그 다음부터 이제 장국영에 대해서 그냥 잊었죠. 왜냐면 그때 6학년 때고 장국영이 누군지 죽었는데 왜 뉴스에 나오는지 관심이 없었으니까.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제가
네.
네.
공백기에 제가 그때 주윤발에 꽂혀가지고 주윤발이 그 지폐를 태워가지고 담배불을 붙이는
아, 그래요?
어,
그 장면을 보고 나서 그 영웅본색에 나오는데 이걸 내가 영화를 봐야겠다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장국영이 나오더라고요.
네. 아.
그때 보는데 와 진짜 잘생겼다 해서 영웅본색 출연진 검색했더니 그 사람이 장국영인 거예요.
어, 네.
그렇게 해서 전 장국영을 다시 알게 됐었는데 아무튼 뭐 이 소설이 제가 학교 글쓰기 수업을 들을 때 교수님이 추천해 주신 책이거든요.
네.
어,
네. 근데 그 교수님이 저희 학교 대학원을 다닐 때 이 김경욱 씨한테 심사를 받고 들어간 거죠.
네.
그러니까 약간 전공 교수님이셨던 거죠.
아,
그래서 추천한 건지 모르겠지만
추천한 이유가 있었나요?
참 잘 썼다. 20세기, 21세기의 한국 문학에 네, 뭐 이거 하나 꼭 읽었으면 잘 읽은 거다라고 <laughs> 말씀하셨는데 저는 제가 읽어봤잖아요, 지금.
정수다?
네.
네. 냄새가 좀 난다. 라인 탄 게 아니냐.
아.
네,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게 한국일보 문학상 수상작이잖아요.
네네.
왜 문학상 수상작은 다 이 모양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대체 문학상을 평가하는 기준은 뭔가? 무조건 이렇게 좀 사이버틱하고 공감 안 되게 써야지 문학상을 주는 건가?
아하.
저는 문학상에 대한 불만이 지금 네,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분노로 좀 가득했던 책이었습니다.
네.
네, 챈들러 씨는
저도 재밌게 읽지 않았고 이해할 수 없었고 공감하지 못했지만 뭔가 애착이 가요.
어떤 점에서요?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일단 제목도 장국영이 죽었다고가 제목이 저는 마음에 드는 게 그러니까 하나의 뭔가 덕질을 해놓은 소설 같은 거예요.
그냥 끌리는 책.
저한테는 누군가의 내 장국영 덕후의 사랑이 덕지덕지 묻어 있는 소설 같아서 누군가 그렇게 좋아한 흔적은 사랑스럽기 마련이잖아요.
장국영 덕후가
좋은 건 좋은 거라고. 그래서 정말 하나도 공감을 못하면서 읽었는데 체온 재듯이 뭐 이렇게 싹 찍었을 때 장국영이 죽었다고라는 책을 제가 떠올리는 그 순간의 머리를 이렇게 뭔가를 촬영한다면 되게 좋은, 네, 좋은,
어,
참 약간 좀 귀여운 느낌이네.
네, 뭔가 머릿속에 좋음의 색깔이 이렇게 가득할 것 같아요.
덕질을 한 그런.
그리고 이건 제가 좀 뭐랄까요, 허세 비슷한 그런 건데, 허세라고 해야 되나? 좀 안 겪어본 것에 대한 그런 거? 이 8, 90년대 홍콩 영화
네.
아, 맞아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다들 그렇게 대단하다고 하잖아요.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네, 대단합니다.
어, 그래요?
네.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이렇잖아요.
네.
그리고 그 스타들, 장국영이네,
아,
네. 양조위,
양조위네, 주윤발가
주윤발.
주윤발, 네.
소재인 것도 뭔가 좀 느낌이 있어.
어,
멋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해는 못했지만 뭔가 내 마음속에 저장해두고 싶은 그런 소설? 이 책 절대 저는 4점 이상 줄 수 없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저는 이 책을 사고 싶어요.
어,
뭔가 딱 그런 정도의 독서.
였습니다.
꽤 복잡한 사정이 있는, 네, 그런 책이네요.
네, 복잡 미묘한, 네. 연관 검색어.
네, 이 책과 관련된 그 어떤 것이라도 소개하는 연관 검색어 코너입니다. 먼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PC 채팅 이런 감성이잖아요.
네.
네.
이 PC 채팅 하면 또 저희가 다 공감하는 게 딱 2003년도, 2004년도 이때쯤 가장 히트했던 메신저가 전 버디버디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 이게 떠올랐거든요. 버디버디가.
네.
다들 혹시 버디버디 닉네임 말할 수 있는지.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버디버디를 안 했어요.
네.
왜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안 했어요. 그래서 아이디가 없어요.
안 하고도 친구들이랑 그렇게 교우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었나요?
근데 그 당시에는 메신저에서 만나기보다 게임에서 만난 것 같아요. 친구들을. 게임 아이디 이런 거.
혹시 그럼 게임 아이디는 주로 뭘로 쓰시나요?
그런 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하트 그 S 대문자랑 숫자 2 하면 하트잖아요.
아, 네, SE. 네. <laughs> 네.
그런 걸 꼭 넣었던 것 같아요, 아이디에.
아, 그 다음 뭐 뒤에는 뭐,
아, 누구를 사랑한다 그걸 아니라 그냥 하트를 넣고 싶은데 그 하트는 못 넣으니까 SE 이걸 넣었던 것 같아요.
SE를? 네. 아, 네. 혹시 챈들러 씨 버디버디 아이디가 뭐였나요?
저도 이게 정말 이런 우연히 저도 버디버디를 못했어요. 저는 가입이 안 돼서
뭐 이유가 있나요?
인증이 안 되던데 <laughs> 저는
그게 어떻게 인증했는지 까먹었네요.
뭔가 실명 인증이 안 돼서, 아니 그러니까 제가 버디버디랑 싸이월드를 못한 게 실명 인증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이름 치고 이렇게 쳤는데 <laughs> 와, 안 돼요. 뭐 안 된대.
네.
실명 인증이 안 된대요. 그래서 못했죠.
한국인이시죠?
저 한국인이죠.
<laughs>
아마 아니면 또 부모님이 주민등록번호를 그냥 한 자리 틀리게 알려주실 수도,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다르게 알려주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로맨스 정신 아이디가
네. 제 아이디는 오리날다. <laughs> 제가 그때 체리필터
<laughs> 어, 체리 필터.
그러게요.
좋아했어가지고, 오리날다가 정직하게 오리날다가 아니라 각종 채팅
그쵸. 네.
아,
리는 리읒의 리을은 네,
디귿 한자,
Z.
Z.
네, 디귿 한자 이런 거 많이 썼었죠. 네. 그 다음 노니 씨는 어떤 게 떠오르셨나요?
저는 2003년 멜론 인기 차트를 찾아봤어요. 근데 빅마마의 Breakaway가 1위더라고요.
아, 명곡이죠.
근데 저는 이 노래를 몰라요.
아, 그래. 네.
그래서 그 목록에서 제가 아는 노래가 이효리 10 Minute 있었고요. 빌보드 차트에서는 비욘세의 Crazy in Love랑 블랙 아이드 피스의 Where is the Love 이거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이 두 개는 저는 지금도 듣거든요. 외국 노래 비욘세랑 블랙 아이드 피스.
네.
이 노래가 이렇게 오래됐어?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아, 그래도 네.
엄청 오래됐네요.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나도 2003년에 살아왔구나.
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 다음 챈들러 씨.
네, 챈들러의 연관 검색어는 서울극장입니다. 서울 종로구 돈화문로 13.
어, 충무로에 있는 건가요?
서울극장.
아니면
아니요, 여기 충무로에 있는 게 아니라, 네, 종로
종로 3가 쪽에.
종로 3가?
네, 네,
3가역에 있습니다. 종로 3가역 14번 출구로 나가서 이렇게 가면은 볼 수 있는 건데, 이게 생각난 이유는 장국영이 죽었다고 해서 여기서 이제 장국영을 추모한다고 충무로에 있는 극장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줄 서고 그냥 표 안 사고 검은 옷
네. 네,
네.
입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저한테는 뭔가 오래된 영화관 혹은 옛날 영화를 해주는 영화관의 대명사는 저한테는 서울극장이에요. 딱 이렇게 대한극장을 가볼 일은 없어서 안 가봤고, 서울극장이 그런 식으로 꽤 다른 멀티플렉스에서는 일찍 내린 영화를 꾸준히 해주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서 한번 위대한 개츠비를 한 두 달이나 지나고 본 기억도 나고, 그런 점에서 물론 그 당시에 이들에게는 대한극장이 하나의 가장 힙한 장소였겠지만 이 소설은 저한테 그냥 꽤나 옛날 한 90년대 소설 같은 느낌이 너무 물씬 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8, 90년대 홍콩 영화, 옛날 영화 이렇게 막 치환되다 보니까 옛날 영화 틀어주는 곳
그렇죠. 네.
음.
서울극장이지 하고 연관되더라고요.
네.
서울극장 꽤 괜찮아요.
괜찮아요.
가보시면은.
되게 리모델링 싹 해가지고 예쁘더라고요.
근데 그 옛날 영화라는 게 어느 정도 옛날 영화를 이렇게 상영하는 거예요? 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막 8, 90년대 영화를 틀어주는 곳은 아니고 멀티플렉스에서 일찍 내린 영화들이 오래 걸려있는 곳.
네. 아,
네, 좀 오래오래.
네.
그러니까 뭐 대형 배급사 끼고 한 게 아니라,
아, 아.
네.
네, 그런 거 많이 해준.
그래서 독립 영화들도 많고
꼭 가봐야겠네요.
네.
종로 3가에 내려서 근데 피카디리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맞아요. 거기는 CGV죠.
<laughs>
어, 어.
네.
피카디리 1985, 1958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름만 보고 여긴가 봐.
네. 속을, 네.
옛날 영화 틀어주나?
<laughs>
이러고 갔다가 CGV가.
네.
네.
대기업 자본에, 네, 하는 거죠.
네, 롯데시네마. 피카디리 근데 롯데시네마 아니에요? CGV예요? 이거 저는 롯데시네마로 알고 있는데 지금 지도 보니까 CGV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네. 저는 CGV, 그 지하에 있는 거 CGV로 알고 있거든요.
네.
제가 거기서 왜 기억하냐면은, 거기 무인매표기가 있는데, 거기 고장이 나가지고 한번 그 매니저를 부른 적이 있어가지고, 여기 롯데시네마네.
네. 네. 여긴가요? 아, 개쩌네.
그럼 원래는 롯데시네마 피카디리였는데, CJ가 인수를 해서 CGV 피카디리가 됐다.
네. 아,
뭐 이런 사연이 있네요.
문학소년단 선서.
시옷 발음을 정확하게 하겠습니다.
입을 귀에 걸고 하겠습니다.
제 말만 하지 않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책 그리고 영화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책은 야간 PC방 아르바이트를 하는 주인공이 인터넷에서 이혼녀와 채팅을 하고 그렇게 얘기를 주고받다가 이혼녀를 통해서 아이디죠.
네, 이
네,
아이디
아이디가, 네.
아이디가 이혼요.
이혼녀를 통해서 장국영이 자살했대요. 그 사실을 아세요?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근데 또 이렇게 채팅을 하다 보니까 수많은 공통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혼 날짜가 똑같고, 그리고 신혼여행 위치도 똑같고, 영화
신혼여행 위치도 똑같고, 예.
극장도 똑같.
아비정전을 나 언제 어디서 봤어? 오, 나도 그 시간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걸 알게 되고, 그리고 이제 둘이 약속을 하죠. 아비정전을 봤던 충무로 영화관에서 보기로 하자. 그랬는데 갔더니 이제 장국영을 추모한다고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그냥 퍼포먼스를 하고 돌아갔다.
약간 퍼포먼스처럼, 네. 네.
이렇게 끝나는 꽤나 황당한.
네.
네. 이렇게 끝난다고?
<laughs> 장국영이 죽었다고?
그러니까, 네. 그게 아니라, <laughs> 이렇게
이렇게 끝난다고?
설정을
끝난다고?
네.
네. 그런 거죠.
그리고 영화 아비정전은 그냥 풍운아라고 해야 되나?
네.
되게 방황을 많이 하는 남자 주인공 장국영.
어,
네. 이름이 아비죠, 아비.
네. 근데 여기서 영화에서는 아비라고 안 나오고 요크라고 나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자 한 명도 미미라고 나오는데, 영화 소개에는 루루라고 나오고, 왜 그런 거죠, 그거?
네. 네, 네. 루루. 맞아.
이상하네요. 네.
뭔가 8, 90년대 문화를 즐긴 사람들한테 왕따 당하는 기분이에요.
<laughs> 네. 네, 그런 거죠. 네.
그리고 네, 그 우리 주인공 요크가 알고 보니 입양된 걸 원래 알고 있는 애라서
네.
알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 방황을 하는 것 같은데 막 바람둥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난 비혼주의자다 이러면서 막 쉽게 표현하자면 여자를 좀 갖고 노는? 근데 여자들은 이 치명적인 매력에 헤어나오지 못하는 어느 정도 공감이 갔나요?
맞아. 아비의 매력에 헤어나오지 못하죠.
근데 그?
근데 뭐 장국영이 얼굴이 사기이기 때문에,
네.
잘생겼으니까.
네. 근데 좀 전체적으로는 이해가 안 됐어요. 그냥 영화 속에서 표현되지 않은 그 뒤에 일들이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겠죠.
네.
네.
아무튼 이런 책과 영화를 저희가 읽고 봤습니다.
네.
네, 책 제목이 근데 장국영이 죽었다고 잖아요.
네.
네.
왜 작가가 이걸 책 제목으로 했을까요?
이거는 아마 저는 장국영이 죽은 뉴스를 작가가 다른 친구한테 전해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장국이 죽었다고? 장국이 죽었다는, 네, 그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자기가 한
이 소설 속 주인공처럼
네.
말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든 생각이 장국영이 죽었다고? 때문에 이렇게 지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떻게 읽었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작가가 너무 덕후인 거예요. 장국영 빠돌이라서 죽었다고? 말도 안 돼. 이런 느낌으로 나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다 라는 식으로 지은 제목. 왜냐하면 이 책을 뭔가 좀 읽다 보니까 되게 뭔가, 그러니까 아비정전이 장국영의 대표작인지는 모르겠고 아닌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아비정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비정전을 뭔가 좀 이렇게 오마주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
여기서 보면은 일단 이 주인공의 일인 PC방 아르바이트도 여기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뭐 그냥 돈만 거슬러주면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뭔가 어떤 사람이랑도 이렇게 뭔가 관계되고 싶어 하지 않은 요크의 뭔가 더 비슷하고 그다음에 왜 그렇게 비중 있게 네이버에 소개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처음에 나오는 여자 있잖아요.
네.
그
네네.
소여진.
소여진 매표소에서 일하는 콜라 팔고 그 콜라
네. 네, 콜라.
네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콜라 이렇게 병에 <laughs> 따는 게 너무, 너무
<laughs>
아, 사실 저 연관 검색어 코카콜라 하고 싶었는데 그건 너무 영화만인 것 같아서 아무튼 거기서 이제 매표소에서 일하시는데 책에도 매표소 잠깐 얘기가 나옵니다.
멋있겠다 하죠. 네. <laughs> 네.
매표소에서 일한 누군가를 뭐 좋아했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장국영에 대한 오마주가 여기 잔뜩잔뜩 묻어있는 듯한 느낌?
네.
그래서 이제 장국영 죽었다고? 있을 수 없어. 난 그를 끝까지 여기다 담아놓을 거야.
말도 안 돼.
뭐 이런 느낌으로.
그것도 괜찮은 해석이네요. 노니 씨는.
근데 또 이 책이 소설집이잖아요. 이 소설만 있는 게 아니라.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순전히 낚시.
아, 가장,
제목을 이렇게 하면은, 네.
저번에 우리가 한 것처럼 시 읽을 때 한 것처럼 여기 이제 소설들이 몇 편 담기는데 뭐로 할까?
네.
아니 그러면은 소설집 말고 이 소설의 제목
네.
단편이잖아요.
단편이잖아요.
어쨌든. 네.
이 소설의 제목을 정했어야 되는 건데.
저는 이것도 장국영에 관한 내용을 쓴 거잖아요. 그래서 썼는데, 아, 제목을 뭘로 하지 하다가, 조금 이렇게 물음표 하면은 다들, 물음표로 끝나면 다들 좀 궁금해 하잖아요. 좀 그래서 그런 장치를 심어놓지 않았나.
아, 좀 어그로를 끌었다.
어쨌든 어그로를 위한 장치였다.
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네.
혹시 그러면 장국영의 그러니까 이 소설 안에서는 아비정전이 좀 유일하게 나오는 장국영의 영화 이 느낌이잖아요.
네.
아비정전을 받고 근데 아비정전을 보면서 뭐 사람들이 화를 냈고 유독 아비정전인 이유가 뭐 있나 싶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까 뭐 영웅본색이나 이런 다른 영화에서 많이 나왔지만 이 아비정전이 이제 장국영이 어쨌든 주연으로 나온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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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영웅본색은 주윤발이 주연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장국영이 메인으로 끌고 가는 혼자 끌고 가면서 뭐 장국영의 그런 섹시한 모습이나 뭐 그런 뭐 눈빛 연기 뭐 이런 게 가장 잘 드러났기 때문에 장국영 작품의 진수라서 이 아비정전을 고른 게 아닌가. 사실 저는 아비정전을 보면서도 이게 왜 명작이지?
네.
그래서 저 네이버 가서 평점 찾아봤거든요.
네.
높아요.
8점 몇 점인가 그러거든요.
그럼 혹시 이 아비정전 영화 평점을 매기자면 몇 점을 매기고 싶어요? 네이버에서는 8.08?
네, 10점
네.
네.
만점에 8점 몇 점이었죠.
저희도 뭐 10점으로 드려야 되나?
네, 10점 만점으로 한다면?
네, 저는 한 4점 정도 줄 것 같아요.
저는 6점.
오, 꽤 괜찮네요.
네.
전 3점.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오늘의 온도라는 영화 아세요? 문채원 나오는 거.
오늘의 날씨?
오늘의 날씨?
네.
그게 딱 그거예요.
감상평, 문채원 이쁘다. 예, 이것도 뭐 의미를 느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딱히 뭐 그냥 킬링 타임으로 봤습니다.
음,
그래서 아, 그냥 장국영을 위한 영화다.
음. 네.
저는
양가희가 장국영 좋아한 것 같아요. 네, 그런 게 장국영에 대한, 네, 덕질 영화다.
덕질 영화였다.
네.
그냥 보다 보면은 되게 홍콩 여행 가고 싶어지는 그런 영화고 그냥 시간 잘 간다 싶어서 저는 6점.
그렇긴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는 책에서 좀 궁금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요. 소설 맨 마지막에 이게 채팅처럼 한 줄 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나오잖아요.
네.
그게 뭘 의미하는지 좀 몰라가지고 좀 이야기를 어떻게 읽으셨는지.
음, 저는 처음 소설 시작할 때,
네.
네.
2003년 몇 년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언제?
이게 그냥 인터넷에 올라온 게시글이고, 소설 전체 내용이 마지막에 사람이 댓글을 단 건데, 이렇게 써봤자 관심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남긴다.
네네. 댓글.
이게 현대인에 대한 그런, 현대인의 초상 아닌가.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약간 한국일보에서 이렇게 생각을 했었나 봐요. 전 이 생각을 아예 못했어요. 그 댓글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그 왜 나왔지?
네.
음,
그 처음에 그 한 줄 있던 것도 기억은 하는데 그거를 좀 망각했었나 봐요, 읽을 때.
음, 네.
그래서
저도 로메정과 비슷한 생각인데 실제로 작가가 장국영 관련 이런 덕질 하다 보면 기사에 많이 읽잖아요. 기사에 누군가 그냥 어느 관종 혹은 누군가가 그냥 혜미야 사랑해를 써놨어요.
음,
그게 너무 못마땅한 거죠. 아니, 우리 형?
그래서 장국영이 죽었는데, 예.
우리 형인가? 네, 우리 형의 기사에, 신성한 기사에 이런 식으로 장난스러운 댓글을 단다고?
음,
머릿속에 이렇게 박제를 해두고 있다가 정확히 로맨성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건 하나의 덕질이고 작가가 그냥 인터넷에 올린다 싶은 느낌으로 썼는데 거기에 이렇게 사람들이 댓글을 달아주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신세경 씨가 유튜브 할 때
네.
네.
되게 악성 댓글 박제 놓는 것처럼 내가 널 잊지 않는다
박제해 놓는 거.
음,
해서 여기에 혜미야 사랑해를 넣고 <laughs> 나머지는 다 뭔가 작가가 어느 정도 써놓고 싶었던 자기 생각을 이렇게 써놓은 게 아닌가?
네.
저격은 혜미야 사랑해를 넣고 싶어서 어떻게든 이런 식의 구성을 한 게 아닐까.
네. 맞아요. 감히, 예, 감히 어떻게 그럴 수 있나.
네.
그런 거겠죠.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트루먼 쇼가 생각이 나네요.
음,
딱 끝나고 아, 다른 TV 보자 했던 것처럼 뭔가 그 장치라고 해야 되나? 영화 속에 그 영화가 있는 것처럼 책 속에 책이 있는 듯한 기분이 드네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주인공 나가 이혼녀랑 계속 채팅을 하잖아요.
네.
근데 저 채팅을 하면서 드는 생각이 이게 채팅에 강한 사람이랑 실제로 만나서 말하는 거에 강한 사람이 있거든요. 제가 업무를 하다 보면은
네.
아,
야, 그거 전화하면 되지 뭐 문자 쓰고 있냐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듣는데 저는 미리 말씀드리면 저는 문자파입니다.
오, 진짜요?
그러니까 먼저 전화를 하기 전에도 문자를 먼저 보낸 다음에 제가 이때쯤 통화 가능하시냐고 물어본 다음에 알았다 그러면 제가 전화를 하는 편인데 그리고 웬만하면 전화 안 하려 그래요. 웬만하면 전화 안 하려고 그러고 그냥 문자로 해결하고 싶어 하는 편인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음,
저는 일에 있어서는 문자파고 뭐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통화파.
통화파.
네. 친구들이랑 카톡하면 가끔 너무 오해? 그러니까 이게 뭐 심각한 수준의 오해가 아니라 뭔가 좀 잘 의사소통이 말로보단 너무 답답해서 그건 아마 업무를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업무를 할 때는 좀 했던 말을 주워 담을 수
음,
네.
있잖아요.
<laughs>
문자는
아,
네.
내가 좀 덜 버벅거리는 것
지울 수 있으니까. 네.
예.
같고 그래서 전 문자.
저는 챈들러 씨랑 반대로 업무할 때는 전화파, 그냥 저의 평소에는 문자파. 전 업무할 때 좀 급하게 이제 좀 의사소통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메신저로 안녕하세요 하면은 안녕하세요 하고 저의 그 질문을 바로 물어볼 수도 있는데 약간 회사의 관례가 안녕하세요 하면은 상대방이 안녕하세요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러고 이렇게 답을 해야 돼요. 근데 전화는 그냥 뭐 하면은 그냥 바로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전화로 하는 편이고 친구들 일상생활에서는 제가 뭐 문자 보내는 것보다 편지를 써서 의사 전달하는 게 좀 낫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도 더 좀 정제되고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저는 그건 문자파인 것 같습니다.
저는 문자파인데 좀 사람들이 이거 안 해줬으면 좋겠는 게 그런 거거든요. 로맨스정 부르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아, <laughs>
불렀으면은 용건을 말해줘야 되는데 그거 안 하고 계속 기다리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말해야 되는데. 네.
저 그거 안 해줬으면 좋겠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네. 불렀으면은 용건 바로 말해줘라.
용건부터 말하고,
네.
아,
괜히 받는 사람 되게 불안하거든요.
맞아, 뭔 일 있나 싶기도 하고.
네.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런 생각 먼저 드니까 저 부르시면은 꼭 바로 네, 용건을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장국영이 죽었다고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2부 수요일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아비정전에 대한 얘기를 좀 더 깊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